감사합니다. 지난 간밤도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단잠을 자게 하시고 다시금 새날 첫 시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 모여 찬송과 기도와 말씀으로 이 하루의 문을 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고 주의 인도하심 가운데 겸손하게 순종하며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되 백이 다섯이 백을 쫓고 또 백이 만을 쫓는다고 하는 말씀처럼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할 수만 있다면 주 안에서 다 협력하고 연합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사들도 협력하게 도와주시고 성가대들도 협력하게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청빙위원도 협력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당회도 협력하게 도와주셔서 우리 교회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안에서 하나님 다 마음을 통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심으로 다들 어렵고 힘들다고 이야기하지만 주의 몸된 교회가 더 건강하게 성령 충만하게 세워져 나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 아침에도 주의 귀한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말씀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가르쳐 주시고 그 말씀 앞에 겸손히 우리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따르기로 결심하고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예배의 시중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20장 1절로 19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자 하사손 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clears throat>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새 뜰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clears throat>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이까. 그럼 땅의 모든 나라를 움직이지 주의 사람이 찾아와서 싸우니 능히 주와 함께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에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이다 하였나이다.
이에 예루살렘 사람들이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 사람들을 충성하기를 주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심으로 이에 주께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거늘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당신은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두려워하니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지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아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여호와의 성 가운데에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이 서니 그는 아삽 자손 맛다냐의 자손이요 여히엘의 후손이요 브나야의 손자요 스가랴 하였더라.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갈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연회의 줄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여호사밧이 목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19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하 20장 1절로 19절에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한때 우리가 살펴보는 말씀과 같이 여호사밧은 다윗과 솔로몬의 버금가는 그런 영광을 누렸는데, 한때 이 여호사밧이 다윗과 솔로몬의 버금가는 영광을 인간적으로 지키기 위해서 이미 하나님을 잃어버린 북이스라엘의 아람왕과 연합관을 만들어서 아람과의 전쟁에 아합과 연합군을 만들어서 아람과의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어리석은 행동이지요. 이때 하나님께서 전쟁의 막다른 골목에 있는 이 여호사밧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느냐, 우리가 읽어봤지만 18장 31절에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지라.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어리석은 행동으로 전쟁터에 나가서 막다른 골목에 부딪혔을 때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끝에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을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그 위험 가운데, 위기 가운데 건져주셨습니다. 그 위기 가운데 건짐을 받은 여호사밧이 어떻게 했느냐, 19장 1절 말씀에 보면 건짐을 받은 여호사밧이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기 전쟁으로부터 건짐받은 여호사밧과 유다가 어떻게 했느냐, 19장 1절에 유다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돌아가니라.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을 여기 4절 19장 4절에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까지 민간에 두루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어리석은 행동으로 전쟁에 참여했지만 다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건짐을 받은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은혜로 건짐을 받고 난 이후에 다시 이전처럼 산당들을 다 없애고, 그리고 다시 레위인들을 통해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그리고 무너진 성전에서 다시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힘쓰는 일, 이렇게 다시 우리식으로 말하면 종교개혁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산당을 없애고 말씀을 가르치고 성전에서 예배를 힘쓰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저께 함께 나눴던 것처럼 19장 5절 이하에 보면 사법제도도 정비해서 혹이라도 언약 백성들이 하나님 만나는 것뿐만 아니라 불의한 일로 어려움을 당하지 아니하도록 노련한 지도자를 통해서 사법제도도 다 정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렇게 다시 남유다가 안정을 찾은 이후에 20장에 넘어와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전쟁에서 건짐을 받고, 전쟁에서 건짐받은 이후에 다시 종교개혁과 쉽게 말하면 사법개혁을 중단 없이 이루었던 여호사밧에게 또 남유다의 가운데 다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1절 말씀에 보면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돈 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오늘 여기 말씀해 보니까 다시 남유다 가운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첫 번째 여호사밧 때 위기는 여호사밧이 어리석은 결정 때문에 찾아온 위기였지만 여기 두 번째 위기는 암몬, 모압, 마온 사람들이라고 했는데 이 마온 사람들은 누구였냐면 이 마온 사람들은 에돔 족속의 일부였습니다. 이와 같은 에돔 족속의 일부였던 마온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이 남유다를 치러 왔는데 얼마나 이 모압과 암몬과 에돔 족속의 일부였던 마온 사람들이 강력한 연합군대를 몰고 왔는지 여기 3절 말씀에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사밧이 두려워할 만큼 그 강하고 큰 연합군들이 남유다를 치러 온 것입니다. 그때 이 여호사밧이 전에와 달리 어리석게 행동하지 않고 여기 모압과 암몬과 마온 사람들이 큰 연합군대를 몰고 올 때 어떻게 했느냐. 4절 말씀에 보시면, 아니 3절 후반절에 보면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여호사밧이 한편으로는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지만 여호와께 낯을 향했다. 이건 쉽게 말하면 다른 거 보지 않고 얼굴을 벽을 향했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만 바라보겠다고 하는 그런 믿음의 표현이고 고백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뭐라고 고백했느냐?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금식을 선포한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금식은 먹지 않는 것입니다. 먹지 않는 것은 이제부터는 인간적인 힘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만이 이 일을 하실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이게 내 힘으로 될 수 없습니다. 육체의 힘으로 될 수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이 한편으로는 낯을 벽으로 향하고 금식을 선포하고 이전과 같이 어리석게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도우심을 구한 것이죠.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내 힘이 아니라 유다 백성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5절부터 13절까지 쭉 여호사밧이 하나님 앞에 낯을 벽으로 향하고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한 내용이 5절부터 여기 12절 말씀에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여러분 우리 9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다 읽으면 더 한 번 더 읽으면 좋겠지만 9절 말씀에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서 이 환난 가운데 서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이다 하였나이다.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 땅의 가운데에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여기 헷갈렸네요. 옛적에 이스라엘 애굽 땅에서 나올 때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사람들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지 아니하셔서 나올 때 아니하심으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셨거늘. 여기 9절부터 13절도 구체적으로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약속한 언약의 말씀을 근거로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 성경에도 잘 나와 있죠. 매일 성경 여러분 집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역대하 6장 28절에서 31절은 솔로몬의 기도였잖아요. 그리고 매일 성경에 나와 있던 역대하 7장부터 7장 12절부터 16절 말씀에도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응답을 주신 것입니다. 거기 역대하 7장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장으로 넘겨보시면 7장 6장 28절부터 31절까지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고, 그리고 역대하 7장 12절부터 16절은 솔로몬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내용인데, 여기 12절부터 16절까지 그런 말씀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찾아서 우리 한번 다 읽겠습니다. 12절부터 밤에 여호와께서 시작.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는 하는 기도에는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여기 다 읽으시면 좋겠지만 솔로몬이 6장 28절부터 31절까지 쭉 기도하고 6장이죠. 그리고 7장에 솔로몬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이 성전과 함께 내가 지켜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정리하면 이것입니다. 여호사밧 암몬과 모압과 에돔 족속의 일부였던 마온 사람들이 쳐들어올 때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냥 낯을 벽으로 향하고 금식하며 막무가내로 기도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기도했느냐? 여호사밧서부터 솔로몬까지는 긴 시간이 걸렸잖아요. 적어도 100년 이상. 그 긴 시간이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이 여호사밧이 솔로몬이 했던 기도를 기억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 드린 그 기도에 응답하신 것을 약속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것이지요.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어려움 가운데 한때는 어리석게 행동하기도 했지만 여호사밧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만 응답하신 게 아니라 여기 여호사밧에게도 응답하셨다는 것입니다. 참고적으로 출애굽기 32장에 보면 여기 모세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 막무가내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범죄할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자기 죄인 양 끌어안고 기도하면서 모세가 이런 기도했습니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33장 12절 말씀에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그러니까 이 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기도한 것입니다. 그때 출애굽기 33장 14절 말씀에 그런 말씀, 유명한 말씀이 있지요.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그러니까 모세, 여호사밧 막무가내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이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겼다는 것이죠. 오늘 왜 이것이 여호사밧의 모습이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주기적으로 반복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문제가 찾아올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냥 막무가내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혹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 모세가 여호사밧이 지혜롭게 기도할 때 응답의 역사가 즉각적으로 왔던 것처럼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이런 응답의 역사도, 신비한 응답의 역사도 체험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하나 우리가 읽었던 14절부터 마지막 19절까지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의 기도에 여기 응답하셨는데 어떻게 응답됐는가? 특별히 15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의 그 기도에 응답한 내용들이 쭉 기록되었습니다. 여기 15절 말씀에 쭉 다시 한번 보시면 야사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그러면서 16절부터 여기 19절까지 하나님께서, 여기 엄밀히 말하면 17절까지 하나님께서 여기 여호사밧과 그리고 온 유다 백성들에게 이 전쟁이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내게 속한 것이기 때문에 17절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한 것을 보라. 이거 한마디로 말하면 무슨 말이냐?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내게 속한 것이고 너희는 대열을 갖추고 내가 이 전쟁을 행하는 것을 보기만 하라. 다른 말로 바꿔서 말하면 내가 책임져 줄 테니까 나만 따라와라, 이런 말이지요. 우리가 여호수아서 그 역대하 15장 이하의 유명한 말씀, 전 개인적으로 그 말씀이 마음을 이렇게 강하게 감동시켰는데, 역대하 15장 2절 말씀, 너희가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할 것이고 너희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만날 것이다. 아사가 전쟁을 끝내고 돌아올 때 아사에게 주신 말씀이잖아요. 오늘 하나님은 이 말씀의 근거는 너희들이 나만 믿고 따라오면 내가 너희들 책임져 주겠다. 오늘 여호사밧에게도 하나님 똑같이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가 내게 속한 것이고 너희는 대열을 갖추고 내가 이 전쟁을 어떻게 행하는가를 보기만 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오늘 이것이 왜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겠습니까? 오늘 이 하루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 내가 내 힘으로 이 하루를 살려고 애쓰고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내 삶을 혹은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공동체를, 그리고 우리 공동체에서 이루어지는 사역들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내어 맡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고, 우리의 힘으로 하면 여호사밧이 어리석게 실수했던 것처럼 우리의 몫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내 삶이든지 가정이든지 공동체든지 교회의 귀한 사역이든지 내가 하면 내 몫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이룰 것을 믿음으로 기대하며 바라보는 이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믿음의 간구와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할 때 주님, 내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또 주기적인 어려움이 찾아올 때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음을 인정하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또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쭉 기도하면서 우리 남점순 집사님, 임원찬 어르신, 이제 남점순 집사님이 맹장 수술을 또 받으셨다 그래서 너무 이상해가지고 어저께 전사님이 전화해 보니까 맹장 수술이 아니라 본인은 모르시는 것 같아요. 치매도 있고 대장암 수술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잘 본인도 모르시고 정신도 조금 오락가락 하시는 것 같고, 생각나실 때마다 남점순 또 임원찬 어르신도 우리 교회 나오셨는데 같이 위해서 수술 받은 부위가 잘 아물 수 있도록, 또 치매기도 있는데 여러분 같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마음이 안정될 때까지. 그래서 우리 심방 받는 것 좀 그래서 좀 가기를 좀 그런데 여러분들 남점순 어르신 생각날 때마다 좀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성도들이 운영하는 사업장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청빙위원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마음이 하나 되고 지혜롭게 그 일들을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앞으로 일꾼 세우는 거, 장로 피택하는 문제들, 또 2021년에 기관과 구역에 귀한 일꾼들 세우는 거, 하나님 자원하는 일꾼들이 많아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 가운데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우리 몇 가지 나누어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한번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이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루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환우들 한 분 한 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김소망 집사님, 유현우 집사님, 노영훈 성도님, 서민찬 어린이, 김영종 집사님 어머니, 조미애 권사님, 손현우 집사님, 박성태 집사님, 배미숙 집사님 여동생, 남점손 집사님 아버지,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항암치료 잘 받게 도와주시고 수술한 부위가 잘 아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치매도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더 이상 아버지 하나님 나빠지지 않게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하기는 이 우리 청빙위원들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셔서 마음이 연합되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주의 일 아름답게 그 일들 잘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믿음과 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도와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피택 장로님들 먼저 겸손하게 도와주시고 성도들의 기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아름답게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2021년에 기관이나 구역이나 또 교사들이나 성가대원들이나 아름답게 아버지 하나님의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 드리는 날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아직도 아버지 하나님의 코로나 때문에 확진자들이 많이 나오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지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성도들이 예배를 귀하게 여기고 다 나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힘주시고 능력을 도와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기적인 어려움이 찾아올 때 여호사밧이 언약의 말씀 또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지혜롭게 기도함으로 즉각적인 응답의 역사를 체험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주기적으로 어려움들이 있을 때 우왕좌왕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지혜로운 성도들 다 되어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만난 일들을 내가 처리하면 그것이 내 일이 되지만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하나님 전적으로 내 삶의 문제를 하나님께 내어 맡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또 지혜로움, 신앙의 지혜로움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환우들 가운데 특별히 남점순 우리 집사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또 이제 치매가 더 이상 나빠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대장암 수술받은 부위도 잘 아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 땅에 살아가신 여생 동안 아버지 육신의 질병 때문에 고통당하지 않게 하나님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밖에도 우리 연약한 성도들 한 분 한 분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시고 하나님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청빙위원들 한 분 한 분을 지혜롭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 일꾼 세우는 이런 일도 계획되어 있는데 하나님 당사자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 겸손히 기도하며 하나님 은혜 앞에 무릎 꿇는 그런 귀한 우리 성도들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장로 피택 문제뿐만 아니라 2021년에 우리 교회 귀한 일꾼들이 많이 세워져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원하는 마음으로 여기저기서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헌신하겠다고 결심하는 성도들이 세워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자녀들 이제 수능 며칠 남지 않았는데 우리 이다은, 이현웅, 서혜빈, 또 장인규, 허채훈 우리 5명의 우리 자녀들 잘 준비하게 도와주시고 끝까지 최상의 컨디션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군입대한 우리 자녀들 하나님 건강을 붙들어 주옵소서. 이 하루도 성령 충만하게 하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